당신은 왜 어떤 사람들은 자석처럼 돈을 끌어들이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매일 열심히 일해도 끝없는 부족의 굴레에 갇혀 있는지 궁금했던 적이 있나요? 그건 운도 아니고 재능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마음의 프로그래밍입니다. 생존과 번영의 차이는 당신의 마음이 무의식 속에서 어떻게 작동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냉혹한 진실은 이렇습니다. 당신이 마음을 훈련하지 않으면 그것은 두려움과 의심, 그리고 평범함에 의해 훈련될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이 영상에서 당신은 역사의 위대한 인물들처럼 부를 끌어들이기 위해 마음을 다시 프로그래밍하는 방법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명확함, 집중력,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목적의식과 함께 말이죠. 마지막까지 시청해보세요. 당신은 다시는 현실을 같은 눈으로 보지 않게 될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은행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통장에 찍히는 숫자보다 먼저 존재하는 건 생각입니다. 아무도 보지 못한 비전, 그리고 속삭이듯 말해주는 내면의 소리. 더 많은 것이 존재하고 나는 그것을 창조할 수 있어. 바로 이 보이지 않는 지점에서 모든 것이 바뀝니다. 앤드류 카네기는 행운이 찾아오기를 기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철강이 가치를 인정받기 전부터 철강으로 지어진 세상을 마음속에 그렸습니다. 토머스 에디슨은 수많은 실패 속에서 밤을 보냈지만 그의 내면에는 어둠의 종말이 다가오고 있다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헨리 포드는 모두가 자동차를 소수의 사치품으로 여길 때 그는 수백만 명의 자유를 보았습니다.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특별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가진 비전에 위험할 정도로 몰두했기 때문입니다. 그 비전은 그들에게 발밑의 땅만큼이나 현실이었습니다. 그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결코 기르지 못하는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상상을 강렬하게 훈련시켜 현실이 그것에 굴복할 수밖에 없게 만드는 훈련된 마음. 당신은 단지 부를 원한다고 해서 그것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부가 인식하고 존중하고 따를 수 있는 자신으로 변할 때 부는 비로소 당신에게 끌려옵니다. 집중되고 절제되며 확신에 찬 마음은 자석과 같습니다. 그리고 믿으세요. 물질의 세계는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믿음과 일관성으로 설계된 것에 반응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변화를 시작할 기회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제국을 세운 사람들은 압니다. 변화는 내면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외부는 언제나 그 다음입니다. 만약 당신이 예외적인 사람이 되고 싶고 대부분이 가능하다고 믿지 않는 삶을 살고 싶다면 매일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자신에게 어떤 것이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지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이미 이 말이 당신 안에서 무언가를 흔들고 있다면 계속 함께 하세요.
왜냐하면 지금부터가 진짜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움직임을 미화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쁘게 보이는 것이 곧 성공처럼 여겨지는 세상 말이죠. 사람들은 달리고 이 일 저 일 뛰어다니며 하루 종일 불 끄기에 바쁩니다. 하지만 거의 아무도 멈춰서 이런 질문을 하지 않습니다. 이 모든 걸 하면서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가? 진실은 냉정합니다. 방향 없는 노력은 단지 피로일 뿐 진짜 진보가 아닙니다. 열심히 일하는 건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명확함 없이 열심히 일하는 건 구멍 난 배를 힘껏 노젓는 것과 같습니다. 지칠 뿐, 제자리 걸음일 뿐이죠. 많은 사람들이 더 열심히만 하면 삶이 보상해 줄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삶은 당신의 노력의 강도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삶은 당신의 의도의 질에 반응합니다. 삶은 명확함에, 의식에, 행동과 일치된 비전에 반응합니다. 당신은 수년을 돈, 인정, 성공을 쫓으며 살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가 누구이길 원하는가, 무엇을 만들고 싶은가, 왜 그걸 원하는가에 대한 명확함이 없다면 결국은 평생 사다리를 오르다 그 사다리가 엉뚱한 벽에 기대어 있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당신을 매일 움직이게 하는 건 무엇인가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인가요? 누군가에게 증명하고 싶은 욕망인가요? 아니면 진짜로 강력하고 타협할 수 없는 내가 세상에 창조하고 싶은 것에 대한 비전인가요? 마음이 혼란스러우면 당신의 모든 노력은 그저 소음이 됩니다. 그리고 그 소음 속에서 당신은 시간도 에너지도 그리고 무엇보다 목적을 잃게 됩니다. 당신은 이제 움직임을 진화라고 착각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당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것은 얼마나 많이 움직이느냐가 아니라 어떤 방향을 선택하느냐입니다. 당신을 이끄는 왜가 있어야 합니다. 당신에게 힘을 주는 것은 바로 그 집중력입니다. 당신의 마음이 날카로워지면 모든 행동은 의미를 가집니다. 그리고 당신의 모든 발걸음은 진짜 중요한 것에 더 가까이 다가가게 해줍니다. 이런 진실이 마음에 와닿았나요? 그럼 지금 좋아요를 누르고 오늘 꼭 이 말을 들어야 할 사람에게 공유해 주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를 갈망하며 살아갑니다. 부자가 되고 싶어요. 자유를 원해요. 성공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죠. 하지만 원한다는 말만으로는 아무도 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주는 약한 욕망, 막연한 꿈, 얕은 의도에는 반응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주는 정체성, 확신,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분명한 의식에 반응합니다. 당신이 단지 바라는 사람처럼 계속 생각하는 한, 당신은 계속 바라는 상황만을 끌어당기게 됩니다. 하지만 당신의 마음이 이미 가진 사람처럼 작동하기 시작하는 순간 모든 것이 바뀝니다. 외부에서 무언가를 찾는 것이 아니라 내부에서 창조해내기 시작합니다.
이 차이는 엄청납니다. 이전에는 노력이었던 것이 이제는 끌림이 됩니다. 도저히 닿을 수 없을 것 같았던 것들이 자연스럽게 흐르기 시작합니다. 풍요의 정체성을 구축하는 것은 단순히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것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것은 당신의 자기 이미지를 강력하게 다듬는 과정입니다. 너무나도 강력해서 당신의 현실이 그것과 일치하지 않을 수 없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것은 매일 반복해야 합니다. 당신이 누구인지, 무엇을 믿는지, 무엇을 만들고 있는지를 말하는 것, 그리고 당신이 원하는 것을 세세하게 시각화하는 것. 그렇게 하면 뇌는 그 비전을 현실처럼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당신은 손에 닿기 전에 먼저 볼 수 있어야 합니다. 갖기 전에 먼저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결과가 아직 오지 않았더라도 이미 가진 사람처럼 행동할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내면에서 본 것은 외부에서 실현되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간단한 예를 들어볼까요? 나는 부자가 되고 싶어 라는 말을 멈추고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라고 확신을 담아 말해보세요. 그 차이를 느껴보세요. 첫 번째는 결핍입니다. 두 번째는 정체성입니다. 그리고 정체성은 행동을 지배합니다. 행동이 반복되면 그것은 결국 운명을 만듭니다. 비밀은 바깥 세상에 있지 않습니다. 지금 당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보고 있는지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절대 자신에 대한 이미지를 넘어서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바꾸면 모든 것이 바뀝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가난이 통장의 숫자가 찍히기 전 마음에서 먼저 시작된다는 사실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것은 무심코 내뱉는 말 한마디, 부모에게서 물려받은 믿음, 별것 아닌 듯 보이는 말 속에서 시작됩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이 뇌를 결핍의 삶으로 프로그래밍하고 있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건 나에게 해당되지 않아. 그럴 돈이 없어. 나는 절대 못할 거야. 돈 벌기는 너무 어려워 라고 말할 때마다 당신은 번영을 밀어내는 정신적 시스템을 계속해서 먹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가장 무서운 건 당신은 그 사실조차 인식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말들은 이미 당신의 일상, 당신의 정체성 일부가 되어버렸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말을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당신이 돈에 대해 말하는 방식은 곧 당신이 돈에 대해 믿는 것을 드러냅니다. 그리고 당신이 꾸준히 믿는 것은 결국 당신의 현실이 됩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뇌에 보내는 직접 명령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이라는 비옥한 땅에 심어지는 씨앗입니다. 차이를 느껴보고 싶나요? 결핍의 사고방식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건 내 능력 밖이야. 풍요의 사고방식은 이렇게 묻습니다. 그걸 얻기 위해 어떤 가치를 창출할 수 있을까? 결핍은 말합니다. 그건 불가능해. 풍요는 말합니다. 아직 길을 찾지 못했지만 길은 분명 있어.
결핍은 불평합니다. 매달 말이 되면 항상 돈이 부족해. 풍요는 선언합니다. 나는 새로운 수입원을 창출하는 법을 배우고 있어. 이처럼 언어가 바뀌면 당신의 마음의 초점도 완전히 바뀝니다. 하나는 제한으로 향하고 다른 하나는 해결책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훈련된 마음은 언제나 초점을 따릅니다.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는 곳에 에너지가 흐르고 에너지가 흐르는 곳에 당신의 현실이 만들어집니다. 이제 당신은 언어를 청소해야 합니다. 당신을 제한하는 말, 파산을 농담 삼는 말, 현실적인 척하면서 패배를 선언하는 말들을 모두 제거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당신을 부에 더 가까이 데려다 주거나 아니면 더욱 깊은 결핍 속으로 끌고 가기 때문입니다. 바꿔보세요. 없다고 말하는 대신 나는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이야 라고 하세요. 비싸다는 말 대신 이건 나에게 새로운 수준을 요구하는구나 라고 하세요. 자신에게 거짓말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단지 당신이 만들고 싶은 삶과 당신의 언어를 정렬시키라는 것입니다. 떠나고 싶은 현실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그 순환을 깨뜨리는 첫걸음입니다. 변화는 주머니에 돈이 들어오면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마음속의 진실과 말의 힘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지금 이 글을 보며 나를 방해하는 생각들이 있었구나 라고 느꼈다면 아래에 이렇게 적어보세요. 나는 풍요를 선택한다. 왜냐하면 변화의 시작은 의식하는 것에서 비롯되기 때문입니다. 마음은 비옥한 땅과 같습니다. 꾸준히 심는 것은 자라나고 의식적으로 가꾸지 않는 곳은 결국 잡초로 뒤덮입니다. 무작위의 생각들, 한계를 만드는 믿음들, 끝없는 산만함들로 말이죠. 그래서 만약 당신이 부를 끌어들이고 싶다면 정신훈련을 하루하루 실천하는 습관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떠올리는 멋진 아이디어로는 부족합니다. 매일 아침 당신은 두 가지 선택 앞에 놓입니다. 당신의 마음에 방향성과 명확함, 그리고 힘을 공급할 것인가, 아니면 소셜미디어, 부정적인 뉴스, 타인의 문제, 과거의 두려움들에 의해 무작정 프로그램 되도록 내버려 둘 것인가. 부를 끌어들이는 사람과 정체된 삶에 갇혀 있는 사람의 차이는 의식적인 의식, 반복적인 훈련, 지속적인 훈련에 있습니다. 목표를 구체적으로 시각화하는 것은 단순한 꿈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뇌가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기회를 인식하도록 훈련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것을 반복적으로 실현하는 모습을 마음속에 그릴 때 잠재의식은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기 시작하고 당신을 그 방향으로 이끌기 시작합니다. 과거는 마법의 문장이 아닙니다. 그것은 코드입니다. 의도된 명령입니다. 당신의 정체성을 재조정하기 위한 뇌의 재프로그래밍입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의 마음은 풍요와 조화를 이룬다. 같은 문장을 반복할 때 당신은 새로운 정신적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복할수록 이 새로운 프로그램이 기존의 자기 파괴적 사고를 대체하기 시작합니다. 그렇다면 집중은 무엇일까요? 집중은 변화의 엔진을 돌리는 열쇠입니다. 집중은 당신의 에너지를 하나의 방향으로 모읍니다. 혼란을 걸러냅니다. 다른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을 보게 해줍니다. 집중된 마음은 마치 레이저처럼 산만한 마음이 절대 통과할 수 없는 장애물을 뚫고 지나갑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에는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지속성. 한 번 시각화했다고, 한두 번 강한 말을 내뱉었다고, 오 분 정도 집중했다고 기적을 기대해선 안 됩니다. 반복은 당신의 운명을 조각하는 조각가입니다. 그것은 조용하고 꾸준한 매일의 실천입니다. 그 실천이 믿음을 확신으로, 의도를 현실로 바꿔줍니다. 이런 연습이 진짜 삶을 바꿉니다. 당신이 이걸 해낸다면 결과는 될까 말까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 될까의 문제입니다. 누구나 이기고 싶어 합니다. 누구나 번영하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끝까지 도달하는 사람과 중간에 포기하는 사람의 차이는 나쁜 날에 어떤 선택을 하는가입니다. 왜냐하면 나쁜 날은 반드시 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날이 왔을 때 당신의 마음은 진짜로 시험받습니다. 실패는 끝이 아닙니다. 그것은 과정의 일부입니다. 거절은 당신이 부족하다는 신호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이 당신을 다듬고 단련시키고 다음 단계로 준비시키는 과정입니다. 하지만 훈련되지 않은 마음은 실패를 패배로 받아들이고 거절을 멈출 이유로 해석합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많은 사람들이 길을 잃습니다. 풍요로운 마음은 실패와 협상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실패를 연료로 바꿉니다. 실수를 마주하고 이렇게 묻습니다. 이건 나에게 무엇을 가르치기 위해 왔는가? 거절은 방향 전환으로 받아들입니다. 모든 장애물은 더 성장하고 진화하고 방향을 조정하라는 신호임을 이해합니다. 모든 일이 엉망이 되는 날 가난한 마음은 무너집니다. 남을 탓하고 불평하며 시도조차 멈춰버립니다. 하지만 부유한 마음은 외부의 동기에 의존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이미 계속 갈 것이라고 결심했기 때문입니다. 의욕이 없을 때조차도, 왜냐하면 그 마음은 감정이 아니라 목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이걸 꼭 이해해야 합니다. 당신의 꿈이 클수록 그에 따르는 저항의 수준도 커집니다. 우주는 당신의 진심을 시험합니다. 당신이 정말로 그 꿈을 원하는지 아니면 단순한 일시적 흥분이었는지를 알아보려 하죠. 그리고 이 시험 속에서 당신은 자기 자신을 의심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겁니다. 멈추고 싶을 겁니다. 이건 내 길이 아닌가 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바로 그 순간이 계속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이 그때 포기하고 창조자는 그때 계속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이 의심할 때 비전 있는 자는 더 강하게 일어섭니다. 그리고 바로 그 혼란 속에서의 일관성이 부를 창조하는 사람과 후회를 쌓는 사람을 나누는 기준이 됩니다. 당신은 몇 번이나 포기하고 싶었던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지금 댓글에 이렇게 써보세요. 나는 계속한다. 이건 당신과의 약속입니다. 부는 단순히 물질적인 성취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보다 먼저 정신적이고 감정적인 주파수입니다. 당신은 간절히 원하는 것을 끌어들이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이 된 것과 일치하는 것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이 일치된 진동서 이 부를 불러옵니다. 내면에서 충돌하는 사람들, 마음으로는 한 가지를 생각하고 감정은 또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며 행동은 그 모든 것과 반대로 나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결국 스스로의 창조를 방해합니다. 풍요를 원하면서도 두려워하고 번영을 꿈꾸면서도 의심하고 성장을 바란다면서도 주저합니다. 이러한 불일치는 현실 창조의 장을 깨뜨립니다. 우주는 명확성에 반응합니다. 우주는 일관성에 반응합니다. 우주는 정렬된 상태에 반응합니다. 풍요를 생각하는 것은 첫걸음입니다. 하지만 그 생각은 반드시 감정으로 느껴져야 합니다. 그것은 진짜 감정을 만들어야 합니다. 부유한 느낌이란 과시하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내면의 다음과 같은 확신을 갖는 것입니다. 나는 능력 있다. 나는 가치 있다. 나는 더 많은 것을 다룰 준비가 되어 있다. 이 감정은 진동의 장창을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장은 당신과 같은 파장을 가진 상황, 사람, 기회를 끌어옵니다. 그 다음에는 행동이 옵니다. 하지만 그것은 무작위적이고 충동적이며 절박한 행동이 아닙니다. 당신이 지금 구축하고 있는 정체성과 일치하는 행동입니다. 이미 자신을 풍요로운 사람으로 보고 있는 사람이 하는 행동, 자세와 존재감, 그리고 단호함이 담긴 행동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되기 위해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되었다고 결심했기 때문에 행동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생각, 감정, 행동, 이 세 기둥이 정렬될 때 당신은 풍요의 상태에 진입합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 들어가면 삶은 당신 편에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건 운이 좋아서가 아닙니다. 당신이 마침내 명확하게, 강하게, 진실하게 진동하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 상태에서 아이디어가 떠오르고 문이 열리고 올바른 결정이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마음은 맑고 가슴은 단단하며 당신의 발걸음은 목적의 리듬을 따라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놓치는 진짜 비밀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된다고 믿고 다른 사람들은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언제 일어나는가? 창조적인 사고 플러스 진실된 감정 플러스 훈련된 행동이 하나로 일치할 때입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이 정열을 느끼고 있다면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그리고 이렇게 말해보세요. 나는 내 현실의 창조자다. 모든 사람의 경제적 현실을 결정짓는 두 가지 사고방식이 있습니다. 소비자 마인드와 창조자 마인드. 이 둘의 차이가 곧 현실에 반응만 하며 살아가는 사람과 스스로와 타인을 위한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사람을 가르는 기준입니다. 소비자는 자동 조종 상태로 살아갑니다. 항상 즉각적인 만족을 추구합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고 유행을 따르며 하루 종일 콘텐츠를 소비하면서도 그것을 실제 행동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그의 삶은 다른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말하고 팔고 있는지에 따라 돌아갑니다. 그는 산만함을 먹고 삽니다. 계속해서 반응합니다. 그리고 하루가 끝나면 묻습니다. 왜 아무것도 바뀌지 않을까? 반면 창조자는 완전히 다르게 생각합니다. 그는 지금 뭐가 유행이야? 가 아니라 지금 무엇이 필요한가를 묻습니다. 그는 충동적으로 소비하지 않고 의도를 담아 투자합니다. 창조자는 세상을 돈을 쓸 시장이 아니라 혁신하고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의 흔적을 남길 무대로 봅니다. 소비자가 오락에 빠져 있을 때 창조자는 무언가를 짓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것이 왜 재정적 결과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까요? 왜냐하면 소비자는 항상 돈을 물건으로 바꾸는 것에 익숙합니다. 하지만 창조자는 가치를 만들어내고 그 가치를 돈으로 교환합니다. 소비자는 결핍에 의해 움직입니다. 그는 감정적 공허를 소비로 채우려 합니다. 반면 창조자는 목적에 의해 움직입니다. 그는 확장하고 성장하고 기여하고자 합니다. 소비자 마인드를 가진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이걸로 뭘 살 수 있을까? 반면 창조자는 이렇게 묻습니다. 이걸로 무엇을 지을 수 있을까? 이 질문 하나가 시간, 에너지, 자원의 사용 방식을 완전히 바꿔놓습니다. 왜냐하면 한쪽은 소비하고 다른 쪽은 씨를 뿌리기 때문입니다. 진짜 부를 끌어들이고 싶다면 당신은 창조자처럼 생각하기 시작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이 소비밖에 보지 못하는 곳에서 당신은 기회를 보는 훈련을 해야 합니다. 트렌드를 따라가는 것을 멈추고 당신만의 길을 설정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트렌드를 따르는 사람은 항상 한 발짝 뒤에 있고 창조하는 사람은 흐름을 만들어내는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이 사고방식의 전환은 사소해 보일 수 있지만 그 깊이는 엄청납니다. 당신의 선택을 바꾸고 당신이 어떤 사람들과 어울리는지를 바꾸며 돈을 보는 시각을 바꾸고 무엇보다도 돈이 당신을 어떻게 바라보는지까지 바꿉니다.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지금 어떤 마인드로 살고 있나요?
자기 자신에게 솔직해지세요. 모두가 부의 보상을 원합니다. 편안함, 자유, 선택의 힘을 원하죠. 하지만 그 부가 요구하는 무게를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진실은 단순하지만 자주 무시됩니다. 부는 책임입니다. 진짜 부는 단순히 돈을 많이 모으는 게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 내면의 역량을 반영하는 결과입니다. 리더십, 결정력, 압박을 견디는 힘, 지루함을 버티는 인내, 아무도 보지 않을 때조차 집중력을 유지하는 능력. 당신이 더 많은 것을 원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더 큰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지름길은 없습니다. 당신이 큰 결과를 받기 전에 당신은 그 결과를 지탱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무엇을 얻더라도 결국은 잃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돈을 벌었다가 다 잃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은 보상을 얻었지만 그 보상을 유지할 내면의 구조를 만들지 않았던 겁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일상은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습관들의 반복입니다. 매일 아침 일찍 일어나고 중요한 것에 집중하며 산만함에 아니오라고 말하고 목표를 점검하고 마음을 훈련하고 몸을 관리하고 독서하고 공부하고 성장합니다. 세상이 지름길을 찾을 때 그들은 일관성을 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새로움을 찾을 때 그들은 본질을 정복합니다. 이 훈련은 지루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루합니다. 하지만 강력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겉으로는 보이지 않지만 모든 결정 속에 스며든 내면의 힘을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 힘이 바로 세상이 흔들릴 때도 당신의 성공을 지탱해주는 진짜 기둥입니다. 당신이 여전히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사고방식으로 살아간다면 삶은 더 많은 것을 당신에게 허락하지 않을 것입니다. 시기보다 빠른 편안함은 당신을 약하게 만들고 보상보다 앞선 역량은 당신을 강하게 만듭니다. 바로 그 준비가 당신을 다음 단계에 어울리는 사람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러니 만약 당신이 비범함을 원한다면 당신은 반드시 평범함을 포기해야 합니다. 이게 바로 게임의 법칙입니다. 어느 순간이 되면 단순히 생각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원한다, 계획한다, 꿈꾼다. 이 모든 건 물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중 어떤 것도 당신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키지 못합니다. 그 변화는 당신이 결단을 내리는 순간에만 시작됩니다. 나는 원한다 와 나는 이미 그렇다 사이의 선을 넘는 순간에 세상은 의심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우주는 망설이는 자의 에너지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우주는 확신에, 명확함에, 그리고 이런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나는 준비됐다. 나는 이미 시작했다. 나는 반드시 이뤄낸다. 모든 단계를 미리 계획할 필요는 없습니다. 모든 길을 다 알아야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당신에게 필요한 건 오직 하나의 단호한 결정, 모든 다른 가능성을 닫아버리는 한 번의 선택입니다. 이제부터 당신은 더 이상 시도하는 사람으로 살지 않습니다. 당신은 헌신된 사람으로 살아갑니다. 마음과 비전과 과정에 헌신하는 사람. 이 결정이 모든 것을 바꿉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되기로 선택하면 당신의 행동이 바뀌고 당신의 말이 바뀌고 당신의 선택이 바뀝니다. 당신은 이미 도달한 사람처럼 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세상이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자기 자신에게 자석 같은 존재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일관되고 강력하고 흔들리지 않는 존재로 당신이 지금 이 메시지를 보고 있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 말이 당신에게 닿은 건 당신이 준비됐기 때문입니다. 망설임을 버릴 준비, 예전의 정체성을 내려놓을 준비, 당신만의 풍요의 여정을 이끌 준비가 된 것입니다. 완벽한 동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이상적인 조건을 기다리지 마세요. 그런 건 오지 않습니다. 대신 오는 것은 당신 자신입니다. 가장 강력한 모습으로 이렇게 결단하며 등장합니다. 지금이 그 순간이다. 더 이상 생존이 아닌 창조의 시간이다. 번영의 시간이다. 리더십의 시간이다. 이 메시지가 당신 안을 울렸다면 다시 들으세요. 적으세요. 살아내세요. 그리고 잊지 마세요. 풍요로운 마음이 먼저입니다. 가득 찬 통장보다 앞서는 것은 훈련된 사고방식입니다. 당신의 마음을 훈련하세요. 그리고 나머지는 따라옵니다.